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도현입니다. 영상 보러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도 투자 판단에 보탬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늘 응원해요. 비트코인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들어서고 나서부터 요즘 엑스알피 흐름도 심상치 않습니다. 작년 이천이십오 년에 비해서 거래대금이 확실히 올라오는 모습이 잡히고 있어요. 거기에 더해서 이천이십육 년 엑스알피 가격이 삼백 달러, 즉 현재 가격에서 백오십 배 가까이 갈 수 있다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저는 지금 이 시점이 여러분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대한 변곡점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왜 그렇게 단언하냐고요? 저는 주저 없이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데이터, 데이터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지금 업비트 거래소 화면을 한번 보세요. 이게 정말 평범한 장이라고 느껴지십니까? 현재 엑스알피 거래 대금이 비트코인을 무려 세 배 가까이 압도하고 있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뭐냐면요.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엑스알피를 제외하고 거래대금 상위 세 개 코인을 다 합쳐도 엑스알피의 거래량을 못 따라오는 구간이 나온다는 겁니다. 거래대금이 폭발한다는 건 뭘 의미하냐? 딱 한 문장입니다. 시장 돈이 한 곳으로 쏠리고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과 비교하면 차이는 더 선명해집니다. 침묵하던 큰 자본, 세력과 기관이 드디어 본격적인 움직임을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로 읽히는 거죠. 사람들은 말합니다. 리플은 무겁다. 리플은 속이는 코인이다. 리플은 안 간다. 좋습니다. 그 말이 나오게 만드는 시장이 사실 가장 위험한 시장이에요. 진짜 고수들은 남들이 불평할 때 바닥에서 소리 없이 움직이는 고래들의 자취를 쫓습니다. 지금 엑스알피가 보여주는 이 거래량 점유율, 저는 조만간 닥쳐올 거대한 가격 폭발을 앞둔 전조 현상이라고 보고 있어요. 댐에 물이 가득 차서 터지기 직전, 딱 그 느낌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그 물꼬가 어디로 튈지, 그리고 왜 지금 이런 일이 벌어지는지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아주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긴급하게 말씀드리고 싶은 핵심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최근 리플랩스에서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죠. 이십사 시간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스테이블 코인 알엘유에스디를 무려 육천팔백만 개나 기습적으로 발행했다는 소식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이렇게 갑자기 대량으로 찍어냈다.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리플랩스가 그냥 숫자 늘리기를 하려고 이런 일을 했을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이건 철저히 계산된 전략적 배치라고 보는 게 더 자연스럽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이거예요. 국경 간 결제 수요의 폭증. 리플은 태생부터 전 세계 금융의 혈관을 연결하기 위해 설계된 프로젝트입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리플 네트워크를 쓰고 싶어하는 수요가 확 늘어나고 있다는 그림이 나와요. 그 폭발하는 유동성을 공급하기 위해서 리플랩스가 알엘유에스디라는 무기를 투입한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알엘유에스디 발행은 단순히 스테이블 코인이 늘어나는 뜻이 아닙니다. 리플 생태계, 즉 엑스알피엘, 엑스알피 레저 위에서 돌아가는 엔진의 크기 자체가 커진다는 의미로 봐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절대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어요. 알엘유에스디와 엑스알피는 떼려야 뗄 수 없는 운명 공동체입니다. 둘 다 엑스알피엘이라는 같은 도로 위를 달리는 차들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엔 기가 막힌 메커니즘이 하나 숨어 있습니다. 바로 수수료, 일종의 가스비 구조입니다. 엑스알피엘 위에서 알엘유에스디가 단 한 번이라도 움직이면 그 거래를 성사시키기 위한 통행료로 엑스알피가 반드시 사용됩니다. 그럼 사용된 엑스알피는 어떻게 될까요? 그냥 수수료로 누군가 가져간다가 아니라 소각됩니다. 영원히 시장 유통에서 증발한다는 뜻이에요. 즉 알엘유에스디 발행량이 늘고 거래가 활발해질수록 엑스알피 희소성은 날이 갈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은 이렇게 물을 수 있죠. 스테이블 코인 시장에 널려 있는데 왜 하필 알엘유에스디냐? 좋습니다. 그 질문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원문이 던지는 핵심은 성장 속도예요. 지난 일 년 동안의 지표를 보면 알엘유에스디 규모가 무려 스무 배나 폭증했다고 말합니다. 스무 퍼센트가 아니라 스무 배입니다. 더 인상적인 건 시장 전체가 바닥을 기고 대중이 공포에 떨던 구간에서 이 성장이 소리 없이 일어났다는 점이에요. 즉 대중이 관심을 끄는 동안 리플의 실사용 가치가 이미 커지고 있었다. 이 프레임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또 하나의 숫자, 알엘유에스디 시가총액이 이미 전 세계 오십오 위권 수준까지 올라왔다는 주장도 붙습니다. 원화로 환산하면 삼조 원이 넘는 규모라는 식으로 정리되죠. 여기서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이건 더 이상 실험이 아니다. 전 세계 기관들이 리플계 스테이블 코인을 결제 수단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기 시작했다는 증거로 볼 수 있다. 수요가 늘었다는 건 리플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기업과 은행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수 있다는 의미고요. 그건 다시 무엇으로 이어지냐? 앞서 말한 엑스알피 소각 속도를 가속하는 촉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력들은 절대 친절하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가격이 오르기 전에 판을 짜놓고 기다릴 뿐이죠. 그래서 이 육천팔백만 개 추가 발행은 지금 유동성이 어디로 흐를지, 그리고 이 흐름이 결국 엑스알피 가격을 어디까지 밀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신호로 읽을 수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희망 회로가 아니라 이미 시장에 깔린 삼조 원 규모의 실물 자산이 근거처럼 붙는 그림이라는 거죠. 이제는 냉정하게 이 흐름이 어디로 상장되고 어디까지 확장될지를 봐야 할 타이밍입니다. 자, 이제 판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감이 오시죠? 리플랩스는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유통망을 아주 치밀하게 넓혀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건 바로 상장 거래소의 측면입니다. 처음 알엘유에스디가 나왔을 때는 중앙화 거래소 상장 소식이 거의 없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이미 비트겟, 바이비트 같은 세계 정상급 거래소들이 알엘유에스디를 품었습니다. 여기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전 세계 삼 대 거래소를 말할 때 보통 바이낸스, 비트겟, 바이비트를 꼽는 시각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미 두 곳이 알엘유에스디를 상장시키고 활발하게 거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럼 남은 곳은 어디죠? 바로 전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입니다. 그래서 원문은 이런 해석을 던집니다. 리플랩스가 이십사 시간 만에 육천팔백만 개를 추가 발행했다. 이건 바이낸스 상장이 임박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다. 왜냐하면 상장 전에는 반드시 그 거래소가 감당할 유동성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바이낸스 상장의 파급력은 가격이 조금 오른다 수준이 아닙니다. 바이낸스라는 거대한 바다에 알엘유에스디가 풀리는 순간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의 기준점이 흔들릴 수 있다는 프레임이에요.
기존엔 테더, 유에스디씨가 주도권을 쥐고 있었다면 이제는 리플 기술력을 등에 업은 알엘유에스디가 그 자리를 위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결론은 이렇게 갑니다. 일 위 거래소 상장은 리플 생태계의 완전한 제도권 편입을 의미하고 그 생태계의 기초자산인 엑스알피 가치가 수직 상승할 도화선이 될 가능성이 있다. 여기서 여러분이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알엘유에스디가 거래소에 상장된다. 이건 스테이블 코인 하나 추가가 아닙니다. 비트겟이나 바이비트 거래 화면을 자세히 본 분들은 이미 눈치챘을 수 있어요. 알엘유에스디는 단순 투자 대상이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엑스알피를 살 수 있는 결제 수단, 페어로 상장되는 흐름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예를 들어 비트코인 알엘유에스디 페어가 활성화된다. 이 말은 전 세계 투자자들이 비트코인을 팔고 알엘유에스디를 보유하거나 반대로 알엘유에스디로 비트코인을 사는 일이 일상화된다는 뜻이죠. 즉, 스테이블 코인으로서의 지위가 굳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다시 연결됩니다. 아까 제가 뭐라고 했죠? 알엘유에스디가 한번 움직일 때마다 엑스알피엘 위에서 transaction이 발생하고 그때마다 수수료로 엑스알피가 사용되고 그 엑스알피가 소각될 수 있다는 구조. 결국 비트코인이 거래되든 이더리움이 거래되든 그 매개체가 알엘유에스디라면 뒤에서는 엑스알피 소각이 동반될 수 있다는 프레임입니다. 거래소에서 수많은 코인이 알엘유에스디 페어로 거래되면 될수록 엑스알피의 유통 물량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그림이 됩니다. 이건 마법처럼 들리지만 구조로 보면 아주 무서운 전략입니다. 리플랩스는 지금 알엘유에스디를 통해 전세계 코인 거래의 기저에 엑스알피 가치를 심어두는 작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단순히 엑스알피가 오르길 기다리는 게 아니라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를 거래소에 깔아버리는 것, 이런 프레임입니다. 자, 이제 국내 시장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전 세계 리플 거래의 성지에 가깝습니다. 업비트 입장에서도 엑스알피는 효자 중의 효자죠. 거래 수수료 수익의 상당 부분이 엑스알피에서 나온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최근 업비트 행보를 보면 흥미로운 장면이 보입니다. 업비트가 다양한 스테이블 코인을 공격적으로 상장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에는 월드 리버티 파이낸스의 유에스디원까지 상장시켰죠. 그럼 냉정히 질문해 보겠습니다. 이런 스테이블 코인들이 업비트에서 거래대금이 크게 나오나요? 대부분은 하루에 몇억 원 수준에 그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흔들림 없이 거래라는 특성상 거래대금이 폭발하기 어려운 구조도 있고요. 그런데 엑스알피와 깊게 연계된 알엘유에스디가 상장된다면 그때는 이야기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리플의 진심인 한국 투자자들이 알엘유에스디를 외면할까요? 저는 그렇게 보지 않습니다. 업비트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기업이라는 점을 고려하면 알엘유에스디 상장은 시간 문제로 해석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만약 바이낸스 상장이 현실화되면 업비트는 명분과 실리를 동시에 챙기기 위해 빠르게 움직일 유인이 커집니다. 국내 시장에 알엘유에스디가 상장되는 순간 엑스알피와 알엘유에스디의 시너지는 상상을 넘을 수 있다는 그림이 나오죠. 그래서 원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남들이 관심 없는 지금 데이터와 흐름을 읽는 사람만이 이 파도를 탈 자격이 있다. 업비트 상장 소식이 들려온 뒤에는 이미 늦었을 수도 있다. 이런 긴장감을 만드는 겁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데이터의 중요성을 강조했죠. 최근 알엘유에스디 거래량이 하루 만에 백이십구 퍼센트 폭증했다는 소식, 그냥 흘려보내셨나요? 이건 단순한 유동성 유입을 넘어 xrp 가격에 상승 압력을 걸 수 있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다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합니다. 리플 네트워크는 공짜가 아닙니다. 모든 거래마다 수수료 구조로 인해 엑스알피가 사용될 수 있고 그 과정에서 소각 메커니즘이 작동할 수 있어요. 거래량이 백이십구 퍼센트 늘었다는 건 소각 속도가 평소보다 훨씬 빨라질 수 있다는 뜻으로 연결됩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에도 누군가 알엘유에스디로 결제하고 송금할 때마다 시장에 돌아다니는 엑스알피가 조금씩 줄어드는 그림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무서운 건 공급 충격입니다. 수요는 리플 페이먼트, 알엘유에스디 같은 서비스로 계속 늘어날 수 있는데 공급은 소각 메커니즘을 통해 조용히 줄어듭니다. 경제학 기본 원리로 보면 어떻게 되죠? 수요가 늘고 공급이 줄면 가격은 위로 갈 압력이 커집니다. 즉 수직 상승이라는 단어가 희망회로가 아니라 구조적 가능성으로 포장됩니다. 그리고 이번에 리플랩스가 발행한 육천팔백만 개의 알엘유에스디는 이 소각 엔진에 기름을 붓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해석이 붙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오는 질문으로 갑니다. xrp 올해 얼마까지 갈 수 있는데? 시장의 일부 낙관적인 분석가들은 엑스알피가 삼백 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전망을 내놓기도 합니다. 지금 가격이 얼마인데 삼백 달러냐 말이 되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당연히 계시죠. 그런데 여기서 원문이 던지는 프레임은 세력은 우리보다 빠르다입니다. 그들은 이미 알엘유에스디가 바이낸스에 상장되고 업비트가 그 뒤를 따를 것을 예상하고 미리 매집을 끝냈을 수도 있다. 그러면 지금 거래대금이 독보적으로 터지는 이유는 뭘까요? 그들이 알고 있다는 겁니다. 곧 엑스알피가 시장의 주인공으로 등극할 시간이 멀지 않았다는 걸요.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리플랩스가 구축하는 펀더멘탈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시장에 풀리고 전 세계 일 위 거래소가 상장을 준비하는 그림이 나오고 네트워크의 소각률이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확장됩니다. 이런 조합이 겹치면 시장은 어느 순간 가격이 아니라 구조 변화에 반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지금은 의심만 할 타이밍이 아니라 확신을 만들기 위해 데이터를 보는 타이밍일 수 있습니다. 남들이 리플은 안 된다 라고 말할 때가 가장 큰 기회였다는 장면을 우리는 역사에서 수없이 봐왔죠. 리플랩스의 기습적인 알엘유에스디 발행과 상장 시나리오 확장은 우리에게 주어진 마지막 탑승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다만 투자는 결국 인내의 싸움입니다. 특히 리플처럼 전 세계 금융 시스템을 바꾸려는 프로젝트는 그 과정에서 수많은 저항과 노이즈가 따라옵니다. 하지만 원문이 말하는 진실은 이거예요. 리플은 실사용 사례를 증명해 나가고 있고 알엘유에스디를 통해 확장성을 더 넓히고 있다. 오늘 제가 짚어드린 포인트들 다시 한번 정리해보세요. 육천팔백만 개의 기습 발행 거래소 상장 시나리오, 알엘유에스디 페어 확장, 그리고 xrp 소각 메커니즘. 이게 단순한 욕심이냐 아니면 미래 금융 패권을 위한 설계냐. 원문은 후자로 봅니다. 정교한 설계라는 거죠. 그리고 그 설계의 결실을 누릴 자격이 있는 사람은 남들이 조롱할 때도 데이터를 보고 버틴 투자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리플은 앞으로 비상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업데이트된 내용들 이거요. 이제 곧 찾아올 시장 변화의 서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 팔 년 동안의 역사적 흐름이 지금 다시 반복되고 있는 분기점이에요. 이 흐름을 알고 준비하는 사람과 나중에 뉴스 보고 따라 들어오는 사람의 계좌는 결국 천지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자, 여기서 제 얘기 조금만 할게요. 저는 지난 구 년간 이 시장을 직접 트레이딩하면서 비트코인을 포함해 수백 가지 코인을 분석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게 뭐냐면요. 가상자산 시장처럼 규제 제도가 빠르게 바뀌고 정부와 밀접하게 얽혀있는 시장은 혼자서 모든 변화를 추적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그 밖에도 변수가 너무 많아요. 진짜로 실시간으로 계속 바뀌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튜브 업로드만 하는 게 아니라 시황 브리핑, 손실 코인 상담, 트레이딩뷰 공유, 포지션 변화까지 여러 가지를 계속 병행해 왔고요. 그러면서 근래에는 사적인 시간까지 줄여가며 집필한 책이 하나 있습니다. 드디어 출판사에 등록이 됐습니다. 이 책에는요, 영상에서 차마 다 풀지 못했던 더 깊은 내용을 담아놨어요. 비트코인 가격 전망에 대한 제 의견, 그 근거, 그리고 고래 세력들의 행방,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이후에 벌어질 상장지수펀드 기관 투자자들의 목적, 특정 모멘텀이 기하급수적으로 폭발할 수 있는 그 타이밍에 대한 분석 자료까지 비트코인을 중심으로 이 시장을 둘러싼 거대한 화폐 전쟁의 시나리오를 솔직하고 직설적으로 담아냈습니다. 제 지난 노하우가 녹아든 말 그대로 데이터의 결정체라고 보셔도 됩니다. 원래는 보이시는 것처럼 판매하려던 서적이에요. 근데요, 이걸 제 채널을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 짧게 고민하고 결론을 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만 이 책을 백 퍼센트 무료로 선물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바라는 건 딱 하나예요. 투자 금액이 얼마냐를 떠나서 개인 투자자 자금을 현혹시키는 기관과 세력의 꼬드김에 당하지 않고 이 거대한 가상화폐 시장의 중심에서 다 같이 웃으면서 성공하는 겁니다. 제가 진심으로 바라는 건 여러분 모두가 한 장면의 엑스트라가 아니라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책 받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영상 하단 더보기를 클릭해서 책을 신청할 수 있는 링크로 들어가 받아보실 정보를 입력하시고 하단 댓글란에 딱 한 글자 책이라고 남겨주세요. 그 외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시장 전망, 투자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응원의 한마디, 혹은 지금 겪고 계신 투자 고민도 함께 적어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알트코인들마저 상장지수펀드에 편입되는 시기에 시장은 꽤 많이 흔들릴 겁니다. 특히 도미넌스가 높은 비트코인은 체감하기 어려운 속도로 움직일 거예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 불안해하지 마세요. 계획이 있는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드리는 이 책이 여러분의 계획을 세우는데 좋은 방안을 줄 거라고 믿고 있어요. 그리고 이게 다 귀찮으신 분들 분명히 계실 거죠. 그런 분들은 그냥 데일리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정보만 받고 유료로 돈을 받는 업자인지 꼼꼼하게 조회하고 도서와 관련된 정보까지 전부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에 놓인 분들, 그 깊이를 제가 다 헤아릴 순 없지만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희망이 일 퍼센트라도 남아있다면 저를 따라 그 일 퍼센트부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성공적인 투자를 항상 응원합니다.